안녕하세요. 소망뉴스 남궁수진입니다. 본격적인 봄이 시작되는 3월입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것처럼 소망 소사이어티로 인해 코로나로 얼어붙은 우리의 일상과 마음이 조금이라도 녹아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2월 소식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2월 17일 2월 웨비나가 있었습니다. 의과학자가 알려주는 코로나 백신으로 신혜원 박사가 강의하였습니다. 신혜원 박사는 과학 자료에 근거한 최신 정보를 토대로 강의해 주셨으며 강의 후에는 질문에 대한 답과 더불어 백신을 맞은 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앱과 웹사이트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3월 웨비나는 UCI의 치매 및 뇌신경질환 연구소인 UCI 마인드의 디렉터이신 조슈아 그릴 박사와 함께 치매와 관련된 궁금한 질문에 대해 대답하는 토크쇼 형식으로 17일 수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시작됩니다. 평소 치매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미리 이메일이나 전화로 연락 주시면 웨비나를 통해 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웨비나와 더불어 소망에서는 치매 환자 돌봄을 위한 강의 또한 계속되고 있습니다. 2월 11일에는 김미애 사무국장이 성격과 행동 변화, 왜 어떻게 반응하에 대한 강의가 있었고, 이번 3월 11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에는 임재인 팀장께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활동에 대한 강의가 있습니다. 주위에 치매 환자를 돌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많이 알려주셔서 참석하도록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줌 링크와 원활한 강의를 위해서 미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죽음 준비되셨습니까? 소망의 새로운 프로그램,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한 준비 모임이 곧 시작됩니다. 소망 소사이어티에서 오랫동안 죽음 준비 교육 및 세미나와 포럼, 컨퍼런스를 통해서 죽음 준비를 미리 해야 한다고 교육해 왔는데요. 실제적으로 어떻게 죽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막연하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6주간의 프로그램으로 최경철 사무총장께서 인도하고 사전의료지시서에서부터 시작해 인생 그래프까지 직접 써보고 나누며 나의 인생을 되돌아보고 죽음을 준비하며 그 안에서 참된 의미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소망 회원에게는 등록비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의 새 프로젝트가 곧 시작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께서 언제 어떤 서비스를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많이 궁금해하시지만 어디서부터 알아봐야 하는지 잘 몰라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소망 소사이어티는 이러한 요청에 부응하여 메디케어 가입 이후 장래에 이르는 전 과정에 대한 정보를 담아낸 시니어 건강 생활 가이드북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9월에 15,000부를 배포할 예정으로 현재는 시니어 가이드북에 실릴 광고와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광고주 여러분의 광고와 후원을 부탁드리며 9월에 출판될 시니어 건강 생활 가이드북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를 후원해 주신 분들입니다. 평생회원으로 박태근, 임보희님께서 등록해 주심에 따라 소망의 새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일반 회원에는 에스더지, 김태우, 신원, 오승홍님께서 가입해 주셨으며 김영일, 박애경, 이홍구, 이문자, 김홍자, 이조자, 테리 사우스필드, 오경근, 김성수, 임은경, 김태연, 송혜진, 한태조, 경인숙, 한순옥, 김미라, 이순자님께서 재가입해 주셨습니다. 일반 후원으로 이을복, 유혜리님께서 후원금을 보내주셨습니다. 아프리카 차드에 파여질 소망 우물을 위해 김순덕, 정명채, 김차열, 조앤리 앤 이율, 정경숙, 윤아자, 미주 평안교회, 송순애, 이성규, 이동승, 김명숙, 제임스 월드와이드에서 후원금을 보내주심에 따라 차드에는 449개의 우물이 파여지게 되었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를 위해 후원금으로 성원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뉴스는 UEC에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봄의 햇살이 얼어붙은 땅을 녹이는 것 같이 여러분의 나눔이 어렵고 힘든 분들의 마음을 녹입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는 여러분께 따스한 햇살이 되어 많은 분들의 얼굴에 미소가 늘 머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월 뉴스에서 뵙겠습니다.